예, 오늘 이 시간에는 다윗 왕조의 회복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시간 본문 말씀을 통해서 다윗 왕조가 어, 어둠 속에서 또 위기 속에서 어떻게 회복되는지를 보면서 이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남유다는 여호사밧 왕 이후로 급락하게 영적으로 몰락하게 됩니다. 어, 그 이유는 그의 아들 여호람 왕이 아달랴라는 여인과 결혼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아달랴가 어떤 분, 어떤 사람인지는 아마 여러분들도 잘 알 것입니다. 이 아달랴의 모계를 보면은 이제 그의 외할아버지가 이 바로 엘바알 시돈 왕입니다. 근데 이 엘바알은 바알과 아세벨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이었습니다. 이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이 시돈 왕이 되었고, 그가 전략적으로 북이스라엘 아합 왕과 그의 딸을 줘서 결혼을 시킵니다. 그 딸이 이세벨이죠. 그래서 이세벨이 북이스라엘의 왕비가 되면서 북이스라엘 역시도 바알을 숭배하는 나라로 전락하고, 이 아합 왕은 북이스라엘 왕 중에서도 악한 왕으로 이 소문이 나게 됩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이 그가 죽기 전에 북이스라엘 왕과 함께 연합하여 많은 일을 하게 되고, 이러한 과정 속에서 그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될 때 바로 이 북이스라엘의 왕의 딸, 그러니까 이세벨의 딸 아달랴와 함께 혼인을 하게 된 것입니다. 바로 바알을 숭배하는 자의 딸, 그 딸, 정말로 이 뼛속까지 이 바알을 숭배하는 자가 이 남유다 땅에 들어오게 된 것이고, 이 여자로 인하여서 이 남유다가 크게 하나님께 범죄하면서 몰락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아달랴에 의해서 이 여호람 왕은 그의 아우들을 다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아달랴가 시키는 대로 바알을 숭배하고 악을 행하는 그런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 어, 하나님께서 그를 좋게 보지 않으시고 그의 진노로 인하여서 여호람 왕은 죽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는데, 이 아하시야는 바로 자기의 어머니 또 아달랴가 시키는 대로 악을 행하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사람 예후가 그를 죽이게 됩니다. 이 아달랴는 그의 아들이 죽게 되자 바로 이 아하시야의 아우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다윗 왕조의 씨가 되는 모든 자들을 다 죽이게 되고 자기가 직접 남유다를 통치하게 됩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남유다, 하나님의 백성, 다윗 왕조, 하나님이 세우신 그 왕조, 그 씨앗을 다 없애면서 그 땅에 이 바알을 숭배하는 자가 왕의 위치에 서서 그 나라를 통치하고 주물럭거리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해야 할 곳에 악이 판치는 세상이 된 것입니다. 자, 이쯤 되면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게 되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과연 무엇을 하고 있는가? 하나님은 어떻게 이 일들을 해결해 나가려 하시는 것인가? 하나님께서 분명 그의 백성들을 사랑한다라고 한다면 그냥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것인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언약을 맺을 때 이렇게 말씀을 하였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내 집과 내 나라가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즉 다윗의 왕조 중에서 아무리 하나님께 범죄한다 하더라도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웠다가 그 왕위를 빼앗은 것처럼 내가 그들에게 하지는 않겠다. 그래서 너희의 나라가 영원히 견고히 보존될 것이다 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왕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한다 하더라도 그 왕위는 빼앗지 않겠다라고 하였는데 지금 이 모습은 완전히 다 빼앗긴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역대하 이십일 장 칠 절에서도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음은 이전에 다윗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고 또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즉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사무엘 하에서 다윗과 맺은 이 언약을 통하여서 동일하게 역대하에서도 내가 다윗의 이 왕조를 멸하기를 즐거워하지 않는다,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무너져가고 몰락하고 완전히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볼 수 없는 그 유다 왕국을 하나님께서는 다시 세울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어떻게 세우실까요? 이십이 장 말미를 보면은 아달랴가 이 다윗 왕조, 그러니까는 아하시야의 아우들을 다 죽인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어떻게 되죠? 바로 여호사브앗, 그리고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 얘가 바로 이 요아스를 따로 빼내어서 성전에 숨겨놓아서 살려두게 됩니다. 다윗 왕조의 씨가 다 무너지는 것 같은데, 다 없어지는 것 같은데 그 가운데 요아스 한 다윗의 자손이 살아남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징조를 통하여서 아, 하나님께서 이제 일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삼 장 일 절에서부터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 왕국을 세우십니다. 먼저 일 절을 보시면 처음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칠 년에 라고 말씀합니다. 이 제칠 년이 갖고 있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단순히 숫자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십이 장 말미를 보면은 요아스가 육 년 동안 숨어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칠 년째가 되었다, 이것을 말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 제칠 년째라고 하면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뭔가 액션을 취하려 하는 그 하나님의 때가 되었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육 년 동안 어둠의 시대요, 암흑의 시대요, 정말로 하나님의 백성이 고통받고 있지만 하나님의 손길이 닿지 않고 고통 가운데 있는데 이제 드디어 하나님께서 액션을 취하신다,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어떠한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바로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신실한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종이 용기를 내었다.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이제는 가만히 잠잠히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 앞에 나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가 나아가서 백부장들을 모읍니다. 군대를 거느리고 있는 백부장들을 모으고, 그리고 백부장들을 다 모으니까 이 유다의 모든 고을을 다니면서 바로 종교 지도자라 할 수 있는 레위 사람들을 모으고 각 고을의 지도자라 할 수 있는 족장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말합니다. 자, 너희들 다 예루살렘으로 모여라. 우리가 거기서 언약을 맺자. 그리고 모든 사람들은 이 여호야다의 말대로 예루살렘에 모이게 되어서 언약을 맺습니다. 언약의 내용은 무엇일까요? 다른 것이 아니라 이 나라는 하나님께서 다윗 왕조로 세웠으니 다윗 왕조인 자가 왕이 되어야 한다. 그러니 바로 지금 숨어있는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자. 그리고 이 일에 모든 백성들은 함께 동의하며 언약을 맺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본문에 읽은 것처럼 각자 역할을 나누어서 성전을 지키고, 그리고 요아스에게 왕관, 면류관을 씌우면서 이 유다의 왕으로 세우고 즐거워하며 찬송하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본 아달랴는 분노하며 옷을 찢지만 백성들에 의해서 죽게 됩니다. 참 이것을 보면 유다 백성들이 고통받는 그 기간은 상당히 힘들었고 어려웠고 긴 시간이었지만 정말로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하나님이 일하자 바로 바뀌는 것은 순식간입니다. 뭐 특별한 내용이 있습니까? 여호야다가 가서 백성들을 모으고 자, 우리 다시 왕 세우자 하였더니 백성들이 다 오케이 해서 왕 세우고 한순간에 아달랴는 없어져 버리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누면, 나서면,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이렇게 쉽게 다시 회복될 수 있는데 이 과정이 너무나 어려웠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회복의 역사가 어떻게 일어난 것 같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동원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결단되어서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통해서 이런 회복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한 사람의, 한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 결단하고 일어섰을 때 바로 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바로 일 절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었다라고 합니다. 바로 이 용기를 내어서 한번 액션을 취하였을 때 그 다음에는 부수적으로 다 일어나면서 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는 힘이 강해야지 악한 사람들을 이길 수 있다. 아니면 우리 믿는 자가 악한 사람보다 더 수가 많아야지 우리가 그들을 이길 수 있고 대적할 수 있다. 어떤 이러한 인간의 생각이 아니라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 이것은 옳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겠습니다 라고 결단했을 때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이 일하시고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그 사람을 통하여 나타나면서 바로 이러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로 말미암아 다윗의 왕조는 끊어지지 않고 계속 이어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결국 이 본문이, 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이냐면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모든 장소 가운데 어둠이 관영하고 악이 관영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그 장소 가운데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정말로 수많은 교회가 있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수많은 크리스찬이 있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수많은 결단하는 힘 있는 자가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선 믿음의 용사 한 명만 있으면 바로 그 땅이 회복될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큰 일을 이루실 때에 많은 사람을 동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한 사람이면은 하나님께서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가실 수 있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고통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그리고 그 백성들을 약속한 대로 가나안 땅을 보내기 위해서 하나님은 누구를 세웁니까? 모세 한 명을 세웁니다. 모세 한 명 세우면 되는데 이 사람이 믿음으로 결단하고 나아가면 되는데 나아가지 못하니까 지팡이 갖다가 뱀으로 변하게 해주고 손 갖다가 문둥병 걸렸다 낫게 했다 이렇게 하면서 확신을 갖게 하고, 그래도 자신이 없으니 아론을 붙여줬는데 바로 이 모세 한 사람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이러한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여러분, 에스더를 보면은 하만에 의해서 이 이스라엘, 이 유다 민족이 멸망받을 수 있는, 멸살당할 수 있는 위기 가운데 어떻게 위기를 넘어가게 됩니까? 많은 유대인들이 뭉쳐가지고 대적하였습니까? 싸웠습니까? 그렇지 않죠. 바로 에스더와 모르드개, 이 두 사람을 통하여서 그들이 작정하고 기도하고 결단함으로 인하여서 유다 민족이 죽지 않고 회복될 수 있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또 엘리야는 어떻습니까? 아합 왕 때 바알을 숭배하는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대적하여서 엘리야 한 명이 싸워서 승리합니다. 다른 것이 아니죠. 송아지를 각을 띄어서 제사장에 올려놓고, 자, 기도해라. 과연 누가 진짜 하나님이냐? 바알이냐? 너의 하나님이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시고 바로 엘리야 한 명을 통하여서 사백오십 명이 되는 바알 숭배자, 선지자, 그 모든 사람들이 일사천리로 도망가며 참된 하나님을 드러내며 승리하는 그 역사를 바로 엘리야 선지자 한 명으로 이루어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심에 있어서 또 이 세상 가운데 죄가 관영하여서 죄로 인하여서 고통받는 모든 땅들에 대해서 그 모든 것들이 회복되는 데 있어서는 대단한 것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많은 힘이 필요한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말로 참된 믿음의 용사, 참된 믿음의 사람 한 명만 있으면 하나님은 그 땅을 회복의 땅으로 바꿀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육 절에 말합니다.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구원, 회복의 역사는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향하는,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에게 능력을 베푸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고 회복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는 자는 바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이고 그 한 명에 의해서도 이 세상은 충분히 회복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어떠한 시대입니까? 여전히 죄악이 관영하고 여전히 어둠이 빛을 가리는 것 같은 그러한 시대입니다. 마치 요, 요아스가 숨어서 육 년을 지내는, 아달랴가 이 남유다를 통치하는 그런 암흑의 시대라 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이 세상은 회복되어야 합니다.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어떻게 이 세상이 회복되어질 수 있느냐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믿는 자를 통해서 군대를 만드냐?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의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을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끝까지 그의 아버지의 말씀에 온전한 순종을 이룬 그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이 세상을 구원하였습니다. 그의 완전한 순종을 통하여서 의를 이루고 정말 그의 죽으심 다음에 부활하심을 통하여서 죄와 사망을 이기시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임재하게 하시고 이를 통하여서 죄악이 판치는 세상을 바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땅으로 바꾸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서 이 세상을 계속해서 회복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이 땅 가운데 승리하셨기 때문에 주의 이름을 외치며 나아가는 그 땅, 그 모든 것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정말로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결단하여 일어난 것처럼 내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영역에서 정말로 내 믿음으로, 내 결단으로 신실하게 살아갈 때에 바로 그 모든 곳에는 회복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그것에 우리가 도전을 받아야 하는 것이고, 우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감으로써 회복의 역사를 일으켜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부르심 받은 우리의 사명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그러한 사명을 받으셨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네. 아멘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섬기고 있는 이 교회, 그리고 우리가 있는 이 가정, 내가 일하는 일터, 여전히 죄악에 관영하지 않습니까? 악이 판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부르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왜 우리를 보내셨습니까? 그 땅을 회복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 땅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다른 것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신실한 마음, 믿음의 결단, 그리고 그러한 삶, 그것으로 바꿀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역사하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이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서 그런 하나님 회복의 역사를 이루어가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그 완성됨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